일반적인 노란 안시가 아니라 화이트에다 longfin, 화이트 안시 longfin 이런 모습입니다. 신기하죠? 제가 요거 찍고 싶어가지고 제가 멀리서 왔거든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tetra longfin을 카메라로 찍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수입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아직 수입 들어오려면 한 30분 남았는데도 지금 안에 저 좁은 수족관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가득 찼어요. 지금 촬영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수입 들어오는 거 가져가시려고 다들 지금 들어와 계시거든요. 오늘 진짜 희귀한, 특히 저는 화이트 안시 꼭 보고 싶거든요. 그리고 또 tetra longfin이랑 요거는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한번 들어가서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박스째 들어오고 있고 일단 지금 다들 숨죽이고 저것만 보고 계셔가지고 제가 멘트를 잘 못하겠어요. 너무 어색해요. 다 나만 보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좁은 공간 안에 저만 얘기하긴 처음이에요. 아무도 얘기를 안 하네요.
너무 조용해서 더빙으로 잠깐 설명드리자면 수입 물고기를 미리 예약했다가 현장에서 바로 수령하는 시스템인데요. 오늘은 체코에서 신기하게 개량되어 온 물고기들과 코너 속의 코너, 수족관 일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스가 들어왔고 하나씩 이제 검수를 또 따로 하시는 것 같아요.
다 들어있어요. 네온핀만 들어있는데요?
Longfin만?
네, 이건 리버.
아, 저게 또 네온 tetra longfin인가 봐요.
받으러 오신 분. Longfin 받으러 오신 분 없어요?
와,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신기해요. 진짜 화이트네. 이런 어떻게 이렇게 안시도 이렇게 색깔이 개량돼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뭐 파란색도 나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약간 더 화려하고 선녀 같은 느낌 더 나는 것 같아요. 와, 이게 화이트 안시의 모습. 진짜 화이트네. 일반적인 노란 안시가 아니라 또 화이트에다가 longfin, 화이트 안시 longfin 이런 모습입니다. 신기하죠? 제가 요거 찍고 싶어가지고 제가 멀리서 왔거든요. 뭐 오늘 보람이 있는 것 같아. 너무 이뻐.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지? 진짜 끊임없이 개량되는 안시의 세계네요. 와.
일반적인 노란 안시들이 아프면 이런 색을 띠기도 하는데 이 녀석들은 아주 건강한 녀석들입니다. 반가운 녀석들이니 제가 안시로 이행시 한번 해드릴게요. 안, 안주는 시, 시어머니가 해주는 게 제맛이지.
저 넣으니까 훨씬 커 보이고 다르긴 하네 진짜. 와, 이 녀석이에요. 귀엽죠? 아, 이 녀석이에요. 귀엽죠? 화이트 안시 longfin. 야, 물속에 넣으니까 또 다르다. 이 귀한 녀석을 보기에 제가 2시간을 넘게 운전해서 왔습니다. 여기다 풀어 놓으시는 거예요?
네네.
아, 이게 네온 tetra longfin인데 저도 실제로 본 적은 없거든요. 굉장히 신기한 개체일 것 같긴 합니다, 이거.
제가 알기로는 한 200마리 가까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온테트라 롱핀 몇 마리 하셨죠?
10마리요.
10마리요?
네.
아, 그래서 바로 떠주시나 봐요, 이렇게.
그럼 10마리 더 가져갈 수 있어요?
예,
그럼 10마리 보면 더 추가 결제할게요.
예. 오늘 한 20마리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네온테트라 롱핀들 남은 녀석들을 이렇게 위에 상면으로 봐서는 전혀 뭔지 모르겠죠. 이거는 네, 아주 귀한 또 네온테트라 롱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테트라 롱핀을 카메라로 찍어보았습니다. 동네 수족관, 이마트에서 보던 네온테트라랑 전혀 다르죠. 자세히 보시면 꼬리가 짧지 않고 하늘하늘한 게 보이실 거예요. 몸집은 작은데 꼬리는 나풀거리니까 관상적으로도 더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테트라 롱핀을 보신 분도 있겠지만 아마 이렇게 여러 마리를 보신 분은 없을 겁니다. 운전 2시간, 대기 3시간의 피로가 싹 풀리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손님들이 떠나간 수입 현장의 모습과 청담수족관의 진귀한 열대어들을 한번 보러 가실라우?
이렇게 이제 줄을 서가지고 주문하셨던 거 하나씩 받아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많이 들어오긴 했네요. 소형어이기 때문에 이게 대형어가 아니라. 아, 근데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수입 현장도 몇 번 와봤는데 이렇게 수입 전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가지고 줄을 섰다 하나씩 이렇게 이름 불러가지고 받아가는, 이렇게 줄 서서 받아가는 건 처음 봤어요. 택배로도 보내시나 보네요.
네네, 퀵으로 지금 퀵으로 보내려고 싸운 중입니다.
아, 롱핀을 또 퀵으로 주문하신 분도 계세요?
네네.
수입된 건 이제 어항에다가 축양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혹시 방금 풀어주신 애들은 어떤 애들이에요?
니카라구엔스라고 남미 시클 종 중에 하나인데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예. 남미 시클리드예요?
네네네.
이쁘긴 하다. 근데 봉지 같은 걸 같이 넣어서 오는 거예요, 이게?
아, 워낙 사나운 애들은 싸울까봐.
예.
아니, 필름을 이렇게 넣어서 싸우지 말라고 이렇게.
얘네 어떤 녀석들이에요, 혹시?
이게 남미종의 니카라구엔시스인데, 25마리 들어있어서.
하나, 지금?
이건 여기는 체코에서 들어온 종들은요, 체코가 좀 유명한 게 뭐냐면 축양을 되게 잘해요.
체코. 아, 체코에서. 예. 네.
우리나라가 동남아 쪽에서 수입을 하듯이 유럽에서는 체코가 축양을 잘해서 그걸 독일로 수출하고 유럽으로 수출하고 아시아 쪽으로 수출하는 게 체코거든요.
그럼 체코에서 들어온 녀석이잖아요,
예, 전부 다 체코인데 그 남미종, 아프리카종, 뭐 세계 여러 나라 종은 다 있어요. 전체적으로. 체코가 진짜 잘해요.
아, 체코가 최고예요.
예, 가격도 저렴한 반면에 축양도 잘하고.
벌레 아니에요.
벌레 어디 있어요?
축양은 체코가 체코예요. 자, 어느새 이제 공동구매 하러 오신 분들이 다 나가고 좀 한가해졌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싹 쫙 빠졌어요. 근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줄 서서 수입되길 기다렸다가 싹 와서 싹 가져가고 싹 빠지고, 약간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청담수족관의 진기명기한 물고기들을 일기 형식으로 보여주려고 한다. 안타깝게도 이 친구들은 원주인에게 파양당한 친구들이라고 한다. 이 녀석들의 공통점은 모두 크기가 크다는 것이다. 아마 작을 때 키우다가 커져서 파양당한 것 같다. 무표정으로 쳐다보는 게 왠지 더 애석해 보인다. 근무자분의 말에 의하면 이 녀석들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신다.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반려동물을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매장 메인 어항에는 우리가 많이 봐왔던 아로와나가 있다. 금용 같은데 통통하게 잘 키우신 것 같다. 근데 용보다 이 검은 녀석한테 더 눈이 갔다. 시노돈티스 종이라고 하는데 매니저님도 잘 모른다고 한다. 메기같이 생긴 게 욕심은 더럽게 많아 보인다. 19살 마트 보안요원으로 일할 때 계시던 욕심쟁이 실장님 닮았다. 삼겹살집 열 거라고 했는데 잘 지내시나 모르겠다. 뒤에도 검은색 pleco가 있다. 아, 깜짝이야. 역시 욕심쟁이였다. 카메라 욕심이 대단하다. 관종임이 분명하다. 조금 어린 초딩 아로와나다. 아로와나는 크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 용이라고 하는 아시아 아로와나와 남미 쪽의 실버 아로와나와 아프리칸 아로와나로 나뉘어진다. 이 친구는 아시아 아로와나다. Glass tetra 처음 봤다. 졸기다. 속이 투명하다. 내 속처럼. 피라루쿠와 channa와 혈액무가 사는 어항이다. 이 어항은 조명이 어항의 절반만 들어와서 세상의 빛과 어둠을 표현한 작품이라고 한다는 뻥이고 조명이 고장났다고 한다. 어둠 속에서 보니 진짜 무섭다. 자연에서 만나면 바로 박태환 빙의해서 도망갈 것 같다. 이 어항도 분위기가 음침하다 못해 음흉하기까지 하다. 물고기 이름은 메갈롭스 타폰이라고 한다. 이제 좀 대중적인 물고기가 나온다. Angelfish들도 많이 있었다. NC소프트 주식 샀다. 젤망적이다. 니모로 많이 알려진 clownfish도 보인다. 해수어도 하고 싶어진다. 열대어의 황제 discus인데 이 수족관의 어깨 형님들 앞에서는 그냥 찐따밖에 안 될 것 같다. 구피도 많았는데 영상 찍고 다 날려먹었다. 금붕어 종류도 많았는데 나는 이 눈탱이가 큰 왕눈이가 좋았다. 내가 눈이 작아서 그런 건 아니다. 나는 눈은 작지 않다. 가오리가 보인다. 자세히 보니 밤하늘의 펄 레이다. 그 위에 African 아로와나가 지키고 있었다. 이 친구들 이름은 channa diplogramma인데 이름이 욕 같다. 이 듬직한 친구는 channa aurantii다. Channa 진짜 많았다. Channa asiatica many spot이다. 이 수족관은 진짜 channa로 다 찼나?
이름에 샤크가 들어가는데 그냥 빠가사리 새끼 같다. 욕한 거 아니다. 기수종이라고 한다. 키우기 쉽다고 한다. 환경만 잘 갖춰주면 되는데 환경을 잘 갖추기 어렵다고 한다. 그럼 키우기 어려운 거 아닌가? 인디언 나이프는 너무 많이 봐서 편집으로 잘라버리려다가 출연 좀 시켜달래서 넣었다. 인디안 밥. 잉어같이 투박한 이 녀석들은 토어인데 왜 토어인지 네이버에 검색해도 안 나온다. 그냥 눈빛이 오타쿠 같고 귀여웠다능? 반가운 크라운 로치도 보였다. 통통한 게 만져보고 싶다. 비싼 몸 임재도 있었다. 관상어인데 맨날 숨어 있어서 관상을 할 수가 없었다. 우리 집에도 있는데 번식은커녕 얼굴도 안 보여준다. 임재 가면 언제 오나. 아프리카 동남부에 서식하는 탈라피아다. 그냥 오스카 아니고 범블비 오스카다. 크면 노란색이 나온다고 한다. 다타니오 포밴드도 있는데 꺽지처럼 귀엽다. 안 찍어서 그렇지 소형어도 진짜 많았다. 테트라류도 많고 금붕어 같은 대중적인 물고기도 많았다. 내가 작아서 그런지 소형어들이 좋다. 물론 키가 작다는 말이다. 한켠에는 작은 거북이들도 있었다. 거북이는 이 사이즈가 가장 이쁜 것 같다. 이 녀석들도 곧 분양을 가겠지? 앞에 봤던 아이들처럼 버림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베타존도 한쪽에 있는데 자세히 찍지는 않았다. 이번에는 베타 말고 볼 게 너무 많았다. 화이트 안시랑 테트라 롱핀 보러 왔다가 전세계 물고기들 보고 정말 놀랐다. 대형어를 키울 마음이 1도 없었지만 자꾸 보니까 대형어 키울까 하는 생각도 살짝 든다. 솔직히 솔로였으면 키웠을 것 같다. 넓지는 않은 수족관인데 소형어, 중형어, 대형어가 다 있다. 이름이 청담아쿠아라서 강남구 청담동에 있는지 알았는데 용인이라서 놀랐다. 참고로 네이버에 청담아쿠아라고 검색하면 강남에 있는 이탈리아 음식점이 나온다. 수족관 이름이 왜 청담아쿠아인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 보이셔서 못 여쭤봤다. 인터뷰도 하고 싶었는데 더 여쭤보면 환수물 뒤집어쓰고 쫓겨날 것 같았다. 물생활 유튜브 하기 쉽지 않다. 편집자 월급 주려면 더 열심히 해야겠다.